Donga Business Review.
안녕하세요. DBR 필통 독자 여러분. 오늘은 클래식에서 경영의 지혜를 찾는 Lessons from Classic 제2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연세대학교 창조경영센터의 선임연구원이신 천영준 연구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지난호에 이어서 오늘도 베토벤 얘기를 해볼 텐데요.
네.
지난호에서는 그 베토벤이 좀 젊은 시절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아는 그 나이 많고 그 귀가 먹은 베토벤이 아닌 젊고 아주 그 전도망망한 그런 젊은 베토벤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드디어 이제 그 우리가 친숙한 귀가 안 들리는 베토벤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우선 그 어떻게 해서 그 베토벤이 그런 장애를 갖게 됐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난번에는 이제 베토벤이 이제 젊은 시절에 어떻게 성공을 했는가 얘기를 좀 많이 했는데요.
예, 예.
아무래도 베토벤이라고 하는 사람이 고전 문헌이나 언어나 아니면 다양한 분야의 소양이 있었고 또 설득력을 갖췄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할 수 있는 예술을 굉장히 생산을 잘할 수 있었다.
예, 예.
이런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시간이 지나면서 베토벤에게 이제 예측할 수가 없는 위기가 다가왔는데 그게 바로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청력을 상실하게 되는 그런 사건이 되겠습니다.
어떤 병에 걸려서 그렇게 된 건가요?
그거를 이제 그 과거의 학자들이 그 병명을 알 수 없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해왔고 또 다른 병의 합병증이 아니겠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요새는 그거를 tinnitus라고 그래서 그 처음에는 이제 이명현상처럼 이제 막 그 소리가 잘 뭐 이제 굉장히 좀 약간 주변에서 다른 소리가 들리는 것처럼 굉장히 웅웅거리는 소리가 들리다가 나중에는 점차 이렇게 안 들려가지고 이제 결국에는 이제 말을 할 때도 조금 좀 불편하게 되는 그런 질병에 걸렸다라고 사람들이 이제 의과학자들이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문헌이나 이런 데 나온 그 증상을 보고서 이제 현대 과학자들이 추측을 하는 거군요.
예. 그렇죠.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그 음악가가 귀가 안 들린다고 하면 이게 굉장히 큰 문제 아닙니까? 이를테면 뭐 기자가 손을 쓸 수 없다거나 뭐 운동선수가 다리를 쓸 수 없다는 것과 마찬가지일 텐데요.
네, 그 사실 그 귀가 안 들린다는 거는 다른 감각 못지않게 굉장히 치명적인 건데 음악가에게는 뭐 눈이 안 보이는 뭐 오르가니스트도 있었고 뭐 이제 신체적으로 이제 선천성으로 이제 걸을 수 없는 그런 이제 뭐 성악가도 이제 현재 이제 있습니다만은 그 귀가 안 들리는 작곡가라고 하면 사실 뭐 상상이 잘 안 되실 겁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베토벤 같은 경우에는 그 기본적으로 이제 귀가 잘 안 들리게 되면서부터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위대한 작품들을 많이 쓰기 시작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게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그게 어떤 의미에서는 베토벤 자신이 위기가 닥쳤기 때문에 그 이전에 굉장히 주변의 시선이나 그 세계에서 인정하고 있는 어떤 그런 천재의 모습을 따라가려고 했던 그런 모습에서 탈피해서 오로지 자기 자신만 볼 수 있게 됐기 때문에 그렇게 뭐 굉장히 심오한 창작을 하게 됐다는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귀가 안 들리니까 오히려 더 자기 내면에 자기 생각에 집중하게 되고 자기 그 다른 외부의 그 노이즈를 듣지 않게 됐다는 그런 얘기일까요?
예. 예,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다른 견해로는 저희가 이제 이번에 칼럼에서 다뤘던 것처럼 그 베토벤이 이제 귀가 안 들리면서부터 이제 그 좀 유럽 전체에 좀 새로운 이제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예, 일단은 이제 나폴레옹이 이제 그 유럽을 원정을 하게 되면서 오스트리아를 침공을 하게 되고 당연히 이제 그 당시에 예술을 후원하던 귀족 사회가 혼란스러워졌기 때문에 문화예술의 패러다임도 좀 바뀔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해석도 있습니다.
그 지난 1회 시간에도 잠깐 언급을 하셨지만 이 당시가 굉장히 유럽에서 그 정치적으로 많은 그 변화가 있던 시대였나 봅니다.
예. 그렇죠. 예, 이제 프랑스 혁명이 끝난 지 얼마 안 됐고요. 그리고 이제 나폴레옹이 이제 그 이제 한참 이제 독재자로서 이제 권력을 얻어나가는 과정에서 뭐 이태리라든가 스위스라든가 아니면 이런 곳곳에서 혁명군들이 그 자유주의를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자유주의의 영토를 넓혀나가는 그런 행동들을 했기 때문에 당시에 문화인이나 지식인에게는 이게 굉장히 새롭게 받아들여지는 사람도 있었고 이걸 또 위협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있고 좀 그렇게 혼란스러운 시대였습니다. 예.
예. 그 이 베토벤의 이야기를 그 현대 경영 그 환경에 비춰서 생각을 해보면요. 굉장히 그 극심하게 빠르게 변하는 경영 환경에서 기업인들이 그에 맞춰서 어떻게 특히 이렇게 베토벤처럼 귀가 먹었다는 얘기는 기업에 굉장히 단점이 있고 무슨 어떤 약점이 있는 상황에서 이 위기를 타개하기 위한 그 교훈을 얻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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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저희하고 같은 호에 그 이제 매니지먼트 솔루션에도 비슷한 이제 얘기가 나왔는데요. 기본적으로 예술가나 경영자나, 이제 흔히 practice라고 하잖아요. 이제 관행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이제 무시할 수 없는 이제 시스템적인 요인인데, 이제 문제는 이런 관행이 안정기에는 이걸 잘 따라가면은 이걸 조금씩 바꾸면서 성공하는 경영자나 예술가들이 있지만, 이렇게 뭐 나폴레옹이 등장해서 문화예술계뿐만 아니라 이제 자기들이 통제할 수 없는 거대한 그런 생태계 차원의 변혁이 일어날 경우에는 뭔가 거기에 대해서 기존의 그 어떤 그런 방식을 답습해서는 안 되고 자기만의 창의성, 자기만의 고민, 자기만의 코드들을 내놓으려고 하는 좀 어느 정도 진정성 있는 노력이 필요한 게 아니냐 이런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만약에 베토벤이 귀가 잘 들렸다면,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그 이목에 신경을 많이 썼더라면, 베토벤도 그 전에 하던 관습대로, 그 음악계의 관습대로 갈 수 있었을 텐데, 그렇지 않고 오히려 귀가 먹었기 때문에 자신의 개성대로, 자신의 주관대로 밀고 나간 것이 잘 주요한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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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굉장히 공교롭게도 귀가 잘 안 들리면서 사회성이 좀 떨어지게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사람들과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아져서 이제 후원자들이 줄어갑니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베토벤의 음악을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 뒤에 뭐 유명한 합창 교향곡이라든가 뭐 미사, 장엄 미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만들 수 있게 굉장히 적극적으로 후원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어떻게 보면 진짜 나에게 남는 사람이 뭐냐, 위기 속에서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진짜로 오래가는 동지다. 그런 부분들을 좀 볼 수 있는 또 인생의 일단면인 것 같고요.
아, 그 말씀을 들으니까 이것은 마치 그 요즘에 그 급변하는 경영 환경이 그 사회성이 안 좋은 경영자들에게 이게 그 좋은 <laughs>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예, 예, 예. 예, 그 위기가 기회다라는 거는 이제 뭐 굉장히 많은 문헌에도 나오는데 또 베토벤도 어떻게 보면은 그 시기를 잘 타고난 것이 또 하나의 기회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역시 그 사람은 그 운도 중요하군요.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아, 예. 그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는 그러면 어떤 음악가를 소개를 해주실 예정인가요?
예, 예. 아, 이제 베토벤 뒤에는 이제 바로 저희가 이제 로시니를 다루려고 했는데요.
예,
그 당시 이제 지금 이제 거의 한 이제 바흐부터 시작해서 한 70년 정도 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음악 세계에는 이제 이런 창조적인 작곡가들뿐만 아니라 뭐 후원자나 아니면 그 주변의 음악가들이나 이런 좀 조력자들의 역할이 중요한데 다음번 칼럼에서는 그런 조력자들의 역할에 대해서 좀 산업 구조적인 관점에서 좀 접근하는 그런 좀 내용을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아, 예.
예,
참 기대가 되는 시간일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Donga Business Review.